이거 붕, 붕, 붕.
<laughs> 뽕. 여기 야 이거 이거 야 이거.
아!
야 바로 앞에 덧 있거든.
아!
어?
야!
야!
야, 좆됐다, 이거.
<laughs> 어디 갔어?
너 뭐해? <laughs> 이거 왜 이래?
그러게. 근데 잘하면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? 바지, 가지, 작살, 곽살, 학살. 류재용, let's go. 싫었다.
나 스태미나 십 창 남 지금 절반이 없어졌어.
십창, 민창.
뭐라는 거야?
지리지. 지영이 뭐 이래?
지영이한테 왜 그래? 일로 갈래?
지영이 그 시학년이야. 어, 상자 있었나? 몰래 상자를 먹다. 몰상식하다. <laughs> 지리지.
미쳤나봐.
미쳤나봐, 진짜. <laughs> 미쳤어?
뭐야? 듣고 있어? 근데 나 높여줘 볼래? 로프 있으니까.
오! 어, 어 떨어지는 줄 알았네. 어? 뭘 먹던가 뭘, 뭘 쓰던가 해야겠는데 이거 가려면?
아이디어가 있어. 아, 아, 내 스태미나.
<laughs> 이제 없어. 아, 왜 이렇게 힘이 약해, 이 새끼.
대기인데. 어, 야, 야, 왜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? 어!
어!
으! 살 수 있다! 으!
어? 어?
이거 뭐야? 어! 어! 어!
어? 어? 간다?
가자.
야, 안 될 것 같은데? 야, 안,
으아!
어디 갔지, 튼쌤? 어? 어?
어.
<laughs>
어, 나 죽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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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겠다.
저거, 요 바위 위엔가? 네? 애초에.
야, 잠깐 폭풍 일로 오는데? 야, 야, 폭풍! 야!
야, 벽 잡아, 벽! 어?
야!
야, 좆됐다, 좆됐다! 좆됐다! 아, 여기 어디야?
야, 여기 어디야, 여기 어디야, 여기 어디야? 여기 어디야?
여기 어디야? 어, 여기 어디야, 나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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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어디야? 어.
여기, 야, 여기 어디야? 여기 어디로 가는 거야?
어, 여기 어디야, 여기 어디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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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숨어, 일단 숨어, 일단 숨어.
어, 아, 튀어, 튀어!
<laughs> 여기 어디야?
야, 어디야?
여기 어디야? 아. <laughs> 우리 좆됐다.
야, 튼세 오케이.
툰이랑 완전 멀어져 버렸는데 이거 어떡해?
야, 어디로 가야 돼, 우리?
될까 이거? 추가 스태미나 다 써야 될 것 같은데.
추가 스태미나 다 써도 조금 빡셀 것 같은데? 아!
어?
어디 갔지?
뭐가? 우리 원래 두 명이었어.
어?
하... 왼쪽으로 갈까?
얘 너무 막막하다.
바람이 세네. 삼십오 퍼센트 되냐?
와, 따, 막 바람이 그냥, 씨.
현실감 미쳤어, 지금. 모르겠지? 뭔 얘기하는지 우리가.
와. <laughs>
일로 갈까?
야, 헬리콥터가 쫓아와.
아, 뜨거워! 어떻게 가야 돼, 여기?
야, 헬리콥터가 쫓아와.
야, 일로 가는 거 맞아?
아닌 것 같아, 아닌 것 같아. 이거 어떻게 하지? 나한테 생각이 있어.
<laughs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, 서로, 너가 앞으로 갈 거잖아.
아, 이거 안 돼? 어.
그치? 너가 날 땡겨. 그 다음 내가 널 땡겨. <laughs> 어떠?
해봐? 해봐?
안 돼, 안 돼. 근데 궁금한데?
여기까지 오다니 실력이 상당하군. 이제부터 내가 상대해주지. 왜 웃어? 내가 웃겨?
안녕하세요.
그 저걸 귀엽고 지옥 가네.
야, 회오리 온다! 회오리 온다!
나 이제 버텨. 다 덤벼.
아!
나 어디까지 가?
아!
나 어디까지 가?
어이구야.
나 어디까지 가?
아!
아, 침대다, 이제.
이거 대포 쏴서 여기 한번, 여기, 여기 좀 올라갈 수 있나? 대포 쏘면?
너무 위험한데, 이거? 되나? 레전드로 위험한데?
몰라.
이거 나 한 해봐도 되냐? 나 어차피 무상으로 한 턴 버틸 수 있긴 하잖아.
각도 잘 조절해서 해보던가.
됐어.
못 돌아올 수도 있겠다, 근데.
이게 최대인데?
해봐. 안 되면 뭐 망하는 거지.
어? 아유, 타기가 힘들다.
아, 내, 내가 켜줄게. 아, 내가 켜줄게. 타봐.
오케이, 오케이.
Let's go. 아, 뜨거워.
어?
어? 끝부분에 저기.
<laughs>
일로 와봐. 나 우리 그거 하자. 그, 그 뭐냐 이거. 칼 세 개 맞대고 있는 거. 이름 뭐, 뭐, 뭐라고?
삼총사.
트라이포스.
아, 드라이브.
아, 나 한다. 하나, 둘, 셋 하면 꾹 눌러. 한다.
아, 오케이.
하나, 둘, 셋.
아! <laughs> 오!
오.
됐다.
온다, 온다, 온다.
오!
하하, 저희입니다, 저희.
오, 팔. 오.
깼다.
오.
와.
일 등 김승우.
와.
와.
어, 움직인다.
어.
입 움직인다.
두 시간 걸렸어.
와, 두 시간?
와.
어,
와, 우리 왔다 갔다 엄청 많이 했구나. 나 저 중간에 한 번 뚝 떨어진 거, 씨.
오, 새로운 모자.
와, 모자.
새로운 옷. 새로운 복장.
와, 모자.
오, 새로운 모자.
야.
나 이거 만수르, 아, 이거, 이거, 긴공 모자 얻었다.
오, 새로운 모자.
금 받쳐가지고.
어, 나도. 어, 깼다.
대기 모션 이거 랜덤인가, 그냥. 아까 나 뒷짐지더니 이번엔 그냥 무법자야, 무법자.
맥클이야.
나는 뭐지? 나도 무법자인데?
아닌데? 너 그냥 서 있는데?
무법자지, 이게.
그러니까 총법을 준비하고 있잖아, 이제.
손법이 팍, 총을 팍, 총 팍, 총 팍.
우리 레벨이야. <laughs> 총, 팍. 쌍수. 팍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되네. 당겨주는 거 뜨긴 뜨는데. 어, 얘 너 뭐, 뭐, 방금 뭐야?
어? Hi? 나 한쪽 다리 봉인됐어.